아, 아, 나, 나 떡볶이 먹고 싶어.
아, 유착인.
<laughs> 나랑 놀 거야? <laughs> 알겠어. <laughs>
이발전기구나.
아, 너구나.
음.
예.
아, 왜 너 위치가 보이냐?
소리 질러. 예. 소리 질러. 예. 예.
너 그거 꼈니? 집착자 보이는 거?
아니, 아니. 아, 아니, 아니, 안 꼈어, 안 꼈어, 안 꼈어. 아, 나 그거구나. 유대감이구나. 히랄레 저기서.
예. 소리 질러. 내가 여기서 우발청격으로 할게. 예.
어, 한 군데 계속 도나 보네.
어, 맞아. 예, 소리 질러.
밑에도 돌려야 돼.
갇혔다.
아, 위에 두 개 돌렸어?
응.
예. 예. 소리 질러. 예, 바운스, 바운스. 예.
개웃기.
어, 저건가 보네, 저거.
예.
<laughs>
갇힌 것도 즐기는 자가 이유다. 예, 어때? 클로드 잘 놀지? 이거, 어? 야, 이거 얼마나 실제로 하기 힘들어. 아, 진짜. 야, 묘기 보여주는데, 어? 반응 이제 안 해주네. 원래 정도 치고, 어, 같이 놀아줘? 좋아, 좋아. 아, 뭐야, 이거 클럽, 클럽. 야, 좋다, 좋다. 언니, 여기 클럽이야.
이게 맞나?
와, 이거 경이 코인인가, 이게?
<laughs> 언니, 클럽이야.
나 봤어. 아니, 쟤도 나 봐도 안 쫓던데.
빨간 조명의 클럽이라고.
아, 거기 있었어?
예.
난 뭐 하는 건가 했다.
<laughs> 클럽, 클럽, 클럽. 예, 쌀을 질러.
난 너가 왜 이렇게 어그로 잘 끄나 했다.
어, 여기 잘못 들어와가지고, 여기 갇혀 있어가지고.
아, 저거, 갇혀있는 채로 죽이려고 하는 거네.
응, 여기 잘못 들어왔거든. <laughs> 어, 언니.
안녕.
사이에 종구가 있지만은 우리, 아, 안 돼. 야, 다시 은신해. 다시 은신해. 그래. 언니, 안녕, 반가워.
그래, 안녕.
우리 그 사이에 뭐가 있지만 없는 것 같지? <laughs>
경아, 코 막혀?
많이 많은 것, 많이 많은 것 같아.
경이 코 막혀?
<laughs> 아니야, 재미있어. 헤헤. 나 펫 세 마리나 있어. 요즘 펫 구하기 힘든데.
자랑스럽다, 경아.
지웠지? <laughs>
여기서 언론 구해서 잘 살고 있었구나.
아, 이제 혼자 갇혀 있으면 심심한데 살인마가 놀아줬다 말았다 해가지고 내가 이제 자체 펫을 구했지.
그거 공부하면 근데
화장실도 없는데 어떡해.
에이, 괜찮아.
죽는데.
하네.
경아, 난 갈게. 즐거웠어.
잘 가. 즐거웠어.
이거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
개웃기네.
어 <laughs> 안녕하세요.
해도 돼요. 어,
<laughs> <laughs> 결계입니다.
뭐가 있는데? 결계인가? 어, 어, 어,
<laughs> 깔깔깔깔. 너무 신나.
너도 보고 왔어?
어, 나도 봤지.
먼지님도 볼래요?
연준아, 나 너무 신나. <laughs> 어. 아, 또 이 클럽? 아, 클럽 아니야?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정말.
<laughs>
언제 친구할지 모르겠는데 저 순두부로 가래요.
어디 맛집이네.
아유, 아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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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아유, 아유.
간다이. 다시. 진짜 간다.
안녕히 계세요.
재밌었다.
잘 가요, 여러분.
나가야 될 때,
아, 나가야지.
어.
나는 경이가 왜 이렇게 여유 부리나 했는데, 부려질만 했네.